Who's next? The last player standing. Chamber <sorting> o 해 볼게요. 오늘. 진짜 이상하게 생겼지 않아? 좀. 볼까 해요. 보기도 전에 잡혀 버렸네. 이거 딱한판 하고 밥 먹고 또해 보자. 오케이. <laughs> 춘춘이의 연막? 출림스톤 나왔다. 다 뒤졌다. 아, 어, 나는 연막이지만 연막이 아니야. 보여 준다. 와.

아! 아, 어? 뱀! Down you go. 오빠, 다운. Watching smoke! 아, 램프, 오 oh, 아, 이쁘다. 아, 너나 아, 나 아, 너무나. 아, 너무나. 아, 너무나. 아, 너무 e 아, 너무나. 아, 그렇지! 워우! <목소리> 어떤데 연막으로? 어? 연막 너무 잘하지 않아? 칠게요. <목소리> <로그. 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

연막이다 들 연막 캐로 오퍼 한번 써볼까? 연막 캐로 오퍼 어때? 후카 연막 가능하세요? 네니요 카페 하나 있어요 어 저거 n 를 이거 탈시 이거 아고 탈시 이거 백레 조심 One enemy remaining. 됐어? 됐어? 아, 모르는, 모르는. Okay, okay, okay. That's okay. oh, oh, 연막을 <okay>. oh, oh, <옆목을> 쓰는 사람. I <잘> am the hunter. <hundred>. Spike down A. Harvold, Harvold. One enemy remaining. Yeah. <봐라> <봐라> <지금 웃음> 아니 벡, 벽이랑 키스하네. 네네. <봐라> 어, <봐라> 음 맛있다. 아니 <봐라> 벽이랑 벽 n 랑뽀뽀하 r 데요 Punching a smoke. 잡을 바가 진짜 없습니다. One enemy remaining. Spike down B. Spike HPB 111. 오이어 스프레이어. 스프레이어, 스프레이어. 스프레어 스프레이어. 떡하레이어스레이어스레이어스레어 스프레이어, 스레이어 스프레이어, 스프레이어. 스프레이어, 스프레어스레어스레어레이어스레이어스레어레 오우 <laughs> <왜? 웃음> 어. 어? <laughs> 이원리멤 더. 플는거 <바이크> 아, 아, 어. 스아 아. I push you. 형은 어렸을 때 고백 많이 받았어? 아이스 Nope. Oh, Piper. Oh, t h 을 y 이 r e all stay. Come b a c 고 I'm badass. Okay. m u 을 h k o Sex. Come b a 아이스춘춘님도 <목소리> 자신이 귀여우신걸 아나요? 당연히 알죠 그걸 누가 몰라? 지나가던 멍멍이도 알겠다 에이 잠깐만 Dude, dude. One enemy remaining. Oh, ah. Ah, he's a <laughs> Last player standing. Hey, welcome to my world! 와아 쓰 게임 힘드네 카비 정상 하겠습니다 와 뭐야